대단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RAG 솔루션을 모두 구축한 걸 보니 정말 기뻐요. 하지만 제가 여기 온 이유는 RAG가 최종 목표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걸 알리려는 거예요. 에이전틱 RAG가 목표라는 거죠. 이름은 에리카 카르데나스입니다. 소개를 깜빡했네요. 저는 오픈소스 벡터 데이터베이스인 Weaviate의 기술 파트너 매니저예요. 제 역할에서는 파트너와 통합 협력자들과 함께 end-to-end 솔루션을 구축하고 있어요. 그리고 Weaviate 레시피에 공유해요. 이건 우리 버전의 요리책 같은 거고, 그리고 이런 다른 매체에서도요. 좋아요. 그럼 제 발표의 개요를 말씀드릴게요. 먼저 vanilla RAG와 agentic RAG에 대해 이야기할게요. 그래서 기본적인 검색, 증강, 생성 파이프라인부터 시작할게요. 그리고 나서 언어 모델의 layer를 추가해서 agentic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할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agentic RAG와 그 이점도 다룰 거고요. 그 다음에는 에이전트 생태계에 대해 이야기할 거예요. 그래서 대형 언어 모델과 함수 호출을 활용해서 이런 시스템을 어떻게 구축할 수 있는지, 그리고 에이전트 framework에 대해서도 다룰 거예요. 물론 Alma 인덱스 같은 거죠. 루크가 방금 보여준 것처럼 거기에 관찰 가능성을 추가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생성적 피드백, Weaviate에서 에이전트를 구축할게요. 그럼 vanilla RAG와 에이전트 RAG부터 시작해 볼까요? 여기 우리가 일반적인 vanilla RAG 또는 단순한 RAG workflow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문서의 조각들을 저장하고 있는 벡터 인덱스가 있고 이건 벡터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돼 있어요. 사용자가 query를 입력하면 그 query는 embedding 모델로 가게 돼요. 그럼 이제 의미 기반 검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query embedding을 벡터 인덱스에 있는 embedding과 비교할 거예요. 그럼 이제 당연히 이걸 증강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관련된 context와 프롬프트를 함께 가져와서 그걸 언어 모델에 보낼 거예요. 언어 모델이 관련된 context와 프롬프트를 받으면 그럼 사용자에게 응답을 출력할 거예요. 이게 우리가 RAG를 구축할 때 모두가 만든 건가요? 손인가요? 네, 봐요. 네, 그래서 요약하자면 우리는 검색, 증강, 생성하는 표준적인 파이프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언어 모델에 더 많은 구성 요소를 추가해서 agentic하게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물론 우리는 언어 모델인 에이전트를 가지고 있지만 거기에 메모리도 추가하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는 단기 기억, 즉 context window를 가지고 있어요. 모델에 따라 다르죠. 내 생각에 제미니는 대기자 명단에 없으면 약 200만 개 정도 있어요. 하지만 context window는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장기 기억도 있어요. 그건 사용자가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면서 나눈 대화 기록이에요. 그것에 추가해서 당신은 계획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언어 모델이 이 답변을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라고 말할 수 있어요. 사용자의 query에 가능한 최선의 방법으로 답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반영이 있고 당신은 사고의 연쇄를 사용하거나 반응을 통해 이걸 이룰 수 있어요.
그리고 물론 우리는 도구도 있어요. 그래서 당신은 벡터 데이터베이스 컬렉션을 도구로 사용할 수 있어요. 계산기도 사용할 수 있어요. 웹에 접근할 수 있어요. 하지만 원하신다면 Gmail 계정이나 Slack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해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약하자면 에이전트를 구성하는 것과 언어 모델 주위의 레이어는 메모리, 계획, 그리고 도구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좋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정말로 어떻게 React로 에이전틱 RAG를 구축할 수 있는지에 대해 집중하고 싶어요. 그래서 React는 반복적인 프레임워크로 의사결정을 할 수 있고 사용자 query를 기반으로 에이전트의 행동을 수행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당신은 대형 언어 모델이 있고 그 모델이 사용자 질문에 대해 생각하고 추론할 거예요. 그래서 필요하다면 특정 도구로 라우팅도 할 수 있어요. 복잡한 query를 하위 query로 나눌 수 있어요. 그냥 생각하는 과정이 있는 거죠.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그 행동을 수행할 거예요. 그리고 현재 상태를 관찰해요. 그리고 나서 그것은 반복적으로 루프를 돌면서 사용자의 질문에 답할 만큼 충분한 정보를 얻거나 아니면 그 질문에 답할 만큼 충분한 정보가 생기면 그냥 멈출 거예요. 요약하자면 React는 생각을 하고 사용자 질문에 따라 취할 행동에 대해 추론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행동을 취하고 현재 상태를 관찰한 후 필요에 따라 반복합니다. 그래서 일반 RAG가 실제로 실패하는 예를 하나 공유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 제 질문이 있어요. 코너와 나눈 마지막 대화를 요약해 주세요. 만약 제가 이걸 기본 RAG 파이프라인에 넘긴다면 제 질문이 벡터 검색 엔진으로 전송되고 그게 검색될 수 있어요? 코너와 나눈 대화는 알지만 최신 대화를 원한다는 건 맥락에 없기 때문에 모릅니다. 그건 제가 코너와 대화하고 있다는 건 알지만 마지막 대화에서 온 것이라는 걸 보여줄 날짜, 정보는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걸 더 agentic하게 만들 수 있는 부분은 제가 도구로 정의했기 때문에 Slack 메시지에 직접 접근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또한 제 데이터베이스 컬렉션에도 접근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코너와 Weaviate 기능, 하이브리드 검색, 그리고 multi-tenancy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고 제 데이터베이스 컬렉션에는 그 두 기능에 대한 Weaviate 블로그의 내용이 있어요. 두 소스에서 정보를 검색한 다음 그것을 하나의 일관된 답변으로 결합할 거예요. 코너와 나눈 마지막 대화의 요약을 주기 위해서요.
그래서 물론 장점은 프롬프트에서 검색 쿼리를 형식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query router와 비슷하게 검색 쿼리를 형식화할 수 있어요. 아마도 메타데이터 필터를 추가하고 싶거나 벡터 검색 쿼리 대신 집계 쿼리를 하고 싶어 할 수도 있어요. 사용자 질문의 의도를 이해하고 갑니다. 도구를 병렬로 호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 Slack API와 벡터 데이터베이스 컬렉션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죠. 데이터베이스를 탐색할 수 있어서 두 개의 다른 컬렉션에 접근할 수 있어요. 필요하다면 벡터 검색을 하고 필터 쿼리를 추가하거나 필요하다면 하이브리드 검색 쿼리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반복적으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React와 그 방법을 보여줬어요. 그냥 무한 루프를 돌면서 사용자 질문에 답할 만큼 충분한 정보를 얻었다고 느낄 때까지 계속해요. 이 네 가지 모두, 이 모든 것들이 에이전틱 RAG의 장점이에요. 하지만 분명히 좋은 것에는 나쁜 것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사실 제가 적어둔 한계는 이전의 것이었어요. 저는 agentic 최적화에 대한 새로운 기능과 연구를 봤어요. 그래서 분명히 우리는 지연이 있어요. 사람들이 에이전틱 RAG를 들으면 "Oh my god, 너무 느릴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사용자의 질문에 만족할 때까지 이 루프를 계속 돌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걱정거리인 것 같긴 한데 이런 시스템을 더 빠르게 작동하게 만드는 최적화 기법들이 있다는 것 같아요. 그럼 물론 추론 비용이 있죠. 그래서 언어 모델에 대한 각 추론에 대해 비용을 지불해야 해요. 하지만 어쩌면 오픈소스 모델을 미세 조정하고 싶을 수도 있고 당신의 모델이 오픈소스라서 추론 호출에 대해 비용을 지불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준비하면서 왜 바닐라 RAG와 에이전틱 RAG를 비교해보지 않겠냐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Weaviate 블로그에서 가져온 15개의 Weaviate FAQ를 가지고 작은 벤치마크를 진행했어요. 그래서 여기 세 가지 쿼리 예시가 있어요. 그래서 BM25, LangChain에 대한 블로그 post가 있고 벡터 라이브러리와 벡터 데이터베이스를 비교하는 내용도 있어요. 어쨌든 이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핵심은 에이전틱 RAG가 바닐라 RAG에 비해 34번이나 이겼다는 거예요. 그건 사용자의 질문에서 사용자 의도를 이해하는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제 데이터베이스를 탐색해서 아, 이 컬렉션으로 가야겠구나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아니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쿼리를 실행해야 하거나 최상의 응답을 얻기 위해 검색 쿼리를 형식화해야 해요. 그리고 아래 링크에서 마지막에 여러분의 레시피를 보여드릴 거예요. 직접 시도해 볼 수 있어요. 원하신다면요. 좋아요. 이제 분명히 다중 에이전트 시스템을 탐색하는 것과 역할, 라우팅, 도구를 에이전트에 공유하고 격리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 다시 우리의 query가 있고 이건 단일 에이전트 시스템이에요. 언어 모델로 갈 거예요. 그리고 언어 모델이 이렇게 말할 거예요. 아, 알겠어요. 컬렉션 A에 저장된 정보를 접근해야겠군요. 아니면 사실 컬렉션 B로 가야겠어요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수학 문제라면 계산기로 가야겠죠. 아니면 데이터베이스에 정보가 충분하지 않아서 내가 접근해야 할 정보가 없을 수도 있어요. 외부로 가보죠. 모든 정보가 수집되면 마지막 언어 모델로 전송되어 사용자에게 응답을 생성해요. 그래서 요약하자면 외부 도구에 접근하는 검색 에이전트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언어 모델이 사용자에게 전송될 답변을 생성하거나 요약해요. 좋아요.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이 다중 에이전트 부분이에요. 그래서 다시 말해 우리는 우리의 query가 있고 최상위 에이전트가 있어요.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각 에이전트가 전문화된 도구와 이 에이전트 시스템 내에서의 역할을 가진 다중 에이전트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전트 A는 다양한 데이터베이스 수집을 담당하고 에이전트 B는 웹에서 새로운 정보를 검색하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나서 에이전트 C는 슬랙이나 지메일 같은 다른 도구에 접근할 수 있어요. 이런 종류의 파이프라인에서 정말 멋진 점은 도구를 병렬로 호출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각 도구가 전문화된 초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만약 우리가 돌아가서 이 예제로 돌아가서 검색 에이전트를 많은 도구로 채운다면 잘못된 것을 선택할 확률이 높아서 그런 반복 루프에 빠질 거예요. 그리고 오래 걸리고 있어요. 그리고 그건 필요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지연 시간이 다중 에이전트 검색 시스템의 또 다른 이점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B, C는 다른 언어 모델에 접근해요. 특정 도메인 지식을 가진 언어 모델이 중요해요. A, B, C는 모두 서로 다른 언어 모델에 접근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아시다시피 특정한 언어 모델을 갖는 것이, 즉 도메인 특화 지식을 가진 언어 모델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줄여줘요. 그것이 만들어낼 수 있는 오류와 환각이에요. 그래서 그건 다시 마지막 언어 모델로 전송되어 출력을 생성하고 그 다음에 사용자에게 응답이 돌아가요. 그래서 우리는 최상위 에이전트가 있고 하위 에이전트는 필요한 도구라고 부를 것이고 그리고 다시 말해 마지막에는 언어 모델이 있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그게 에이전틱 RAG의 배경 이야기와 일반 RAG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한 거였어요. 하지만 이제 에이전트 생태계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걸 LLM 플러스 기능 호출을 통해서든 아니면 에이전트 프레임워크를 사용해서든 어떻게 달성할 수 있는지에 대해요. 그리고 물론 Arize와 같은 관찰 가능성을 추가하는 거죠. 좋아요. 여기 제미니가 있는데 분명히 기능 호출을 지원해요. 우리 모두 사용해봤나요?
좋아요. 여기 계산기 도구의 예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제가 공유하고 싶었던 하나의 JSON 예시일 뿐이에요. 하지만 분명히 이건 당신이 정의하는 어떤 도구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은 사용자가 query를 보내고 제미니는 선택할 수 있는 모든 도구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건 계산기에는 좋은 query야라고 말할 거예요. 그걸 당신의 애플리케이션으로 다시 보내고 그러면 당신의 애플리케이션이 그 도구를 호출해야 해요. 그리고 나서 도구에서 나온 출력을 제미니로 다시 보내서 최종 출력을 형성할 거예요. 여기 특별한 시각적 요소는 없지만 바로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알겠어요. 그래서 이제 에이전트 프레임워크에 대해 이야기하게 되었고 분명히 루크가 아마 인덱스가 가진 다양한 도구들을 잘 설명해 줬어요. 하지만 우리는 DSP도 있어요. 이건 React를 지원하는데 제가 이전에 공유했던 그 Reason과 Act 같은 프레임워크예요. 그리고 프롬프트 최적화를 위한 아바타도 있어요. 우리는 에이전트 메모리를 업데이트하기 위한 새로운 프레임워크인 Leto도 있어요. 그래서 이건 정말 단기 메모리와 장기 메모리를 활용하고 업데이트를 위해 다양한 작업을 수행해요. 언어 모델은 대화 기록을 기반으로 메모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은 딥러닝 AI에 대한 새로운 과정을 방금 출시했어요. 그 다음으로 우리는 표현 언어가 있는 LangChain도 있고 LangGraph와 그들의 다른 도구들도 있어요. 그리고 물론 우리는 경력이 있어요. 다중 에이전트 orchestration 시스템을 위한 AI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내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사실 이건 당신의 AutoGen 블로그 포스트에서 가져온 거예요. 하지만 제이슨은 피닉스와 Just Arize 그리고 그들이 언어 분자 시스템을 추적하는 데 구축한 모든 놀라운 것들을 보여주는데 정말 잘했어요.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이건 AI 에이전트 stack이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한 개요일 뿐이에요. 이건 지난주에 Leto에서 출시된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들은 관찰 가능성, 수직 에이전트, 프레임워크, 메모리, 저장소 등 모든 것을 다뤄요. 물론 Weaviate 이 거기서 유일한 건 아니지만 제게는 거기서 유일한 것 같아요. 그리고 모델 서빙 같은 것들이에요. 여기 로고가 많이 있지만 링크는 아래에 있어요. 꼭 확인해 보라고 추천해요. 해볼 수 있는지 확인해 봐. 그래서 사실 Weaviate에서는 같은 stack을 가지고 있어요. 아니면 AI native 애플리케이션을 만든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에 대한 생각이죠. 그래서 물론 벡터 데이터베이스가 있죠. 하지만 데이터 플랫폼도 있어요. 그럼 Weaviate 데이터를 넣는 건가요? 프레임워크가 있고 모델 제공자도 있고 컴퓨팅 인프라가 필요해요. 그리고 물론 이런 종류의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기 위해서는 구글 같은 클라우드 hyperscaler도 필요하죠. 그래서 AI native 앱을 만드는 생태계에서 이를 전달하는 한 가지 방법은 사실 Weaviate 레시피를 통해서예요. 정말 추천해요. 꼭 확인해 보세요. Weaviate의 기능뿐만 아니라 우리의 통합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 LLM framework가 있고 제가 다른 슬라이드에서 강조한 모든 다른 하위 섹션들도 있어요. 생성적 피드백 루프 이야기 해볼게요. 그래서 이게 사실 우리가 Weaviate에서 에이전트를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API 디자인에 대해 설명하고 GFLS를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에 대해 이야기할게요. 그래서 이게 사실 API의 모습이에요. 우리는 이걸 곧 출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미리 보여드릴게요. 하지만 우리가 가져가고 있나요? GFLS를 사용하면 언어 모델을 이용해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 수 있고 그걸 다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우리가 지시사항이 있어요. 콘텐츠의 개요를 만들기 위해서요. 내 Weaviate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블로그를 가져와서 그걸 요약할 거예요. 아니면 개요를 만들고 개요라는 새로운 속성에 저장할 수 있어요. 꽤 간단해요. 아주 보기 좋고 이해하기 쉬운 것 같아요. 곧 여러분의 손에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GFLS의 몇 가지 애플리케이션은 데이터베이스의 데이터를 정리할 수 있어요. 이해하고 조사하려면 GFLS를 사용하세요. 그래서 만약 데이터베이스를 그냥 데이터 덩어리를 쏟아붓는 용도로만 사용하고 있다면, 하지만 그걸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추가하고 철저한 조사를 하고 싶다면 GFLS를 사용해서 그걸 할 수 있어요. 청크 처리를 할 수도 있어요. 텍스트 문서도 청크로 나눌 수 있어요. 내 생각에 Anthropic이 의미 기반 청크 처리를 출시했어요. 누구 해본 사람 있어요? 봤어. 네, 대단해요. 그래서 그 용도로도 GFLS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전체 PDF를 볼 수 있고 그러면 좋아, 페이지 1과 페이지 2를 함께 묶자고 말할 거예요. 왜냐하면 의미적으로 비슷하니까요. 등등. 또한 데이터 주석이나 오픈소스 모델을 미세 조정하기 위해 모델 훈련을 위한 합성 데이터를 생성할 수도 있어요. 그럼 여기 그게 어떻게 생겼는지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query를 가져가서 벡터 데이터베이스에 가서 관련 객체를 검색해요. 그걸 언어 모델에 전달하는 거죠. 출력을 생성한 다음 그걸 다시 벡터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할 거예요. 새로운 속성에 추가하거나 이미 가지고 있는 속성을 업데이트하는 거죠. 내가 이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한 이유는 지난주에 LangChain 대해 이야기했는데 AI 에이전트 분야가 정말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죄송해요. 제가 너무 많은 언급을 해서 정보 과부하가 생긴 것 같아요. 하지만 그들은 실제로 에이전트에게 가장 적합한 작업이 연구와 요약이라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이건 제가 이전에 언급했던 지연 latency라는 한계와 정말 연결돼요. 에이전틱 RAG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면 정확한 응답이 필요한 애플리케이션을 위해 사용하거나 구축하고 싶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RAG와 query router를 추가하거나 그냥 기본 RAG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 하지만 에이전틱 RAG와 관련해서는 정말 중요해요. 에이전틱 RAG를 구축할 때는 응답의 품질을 우선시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당신이 물어본 어떤 주제에 대한 철저한 연구나 보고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에이전틱 RAG 시스템을 내부적으로 구축하고 싶을 거예요. 그리고 스탠포드에서 스톰이라는 framework를 출시했어요. 그리고 그건 웹에서 약 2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철저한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 충분한 연구를 하는 거죠. 다시 돌아가서, 네, 죄송해요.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네, 다시 연구와 요약으로 돌아가요. 좋아요. 그래서 제 발표의 요약이에요. 나는 기본 RAG와 에이전틱 RAG를 비교했어요. 나는 에이전트 생태계와 오늘날 에이전틱 RAG를 어떻게 구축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나서 생성적 피드백 루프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좋아요. 여기 몇 가지 자료가 있어요. 내 동료인 레이니와 나는 블로그 글을 썼어요. 저는 Weaviate 팟캐스트에 출연해서 에이전틱 RAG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오늘 제가 방금 말한 전부요. 그리고 물론 통합 폴더에 레시피가 있어요. 우리는 LLM framework sub 폴더가 있어서 거기서 다양한 레시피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게 다예요.